안녕하세요. 점토놀이 교육 쪼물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친구들하고 밀기 놀이 하면서 선을 모양을 만들어 보고 색깔을 꾸며보는 놀이를 할 거예요. 자, 여기에 보면은 알록달록 색깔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무슨 색인지 이야기해 볼까요? 빨강, 노랑, 주황, 초록, 보라, 파랑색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중에서 우리 친구들이 하고 싶은 색깔을 하나만 선택하세요. 어떤 색이 좋을까요? 저는 빨강색으로 할래요 라고 하면은 빨강색을 하나 가져올게요. 자, 오늘은 선 밀기 놀이를 할 건데요. 빨강색 점토를 꼭꼭 꼭꼭 반죽하세요. 그리고 떼굴떼굴 굴려서 공 나와라 뚝딱. 자, 오늘은 밀기 놀이를 해서 모양을 만들어 볼 건데, 자, 손바닥을 쫙 펴서 길쭉길쭉 밀어주는 거예요. 영차, 영차, 영차 밀어주는 거예요. 영차, 영차 밀었더니 긴 줄이 됐어요. 어, 저는 동그라미 모양을 만들래요. 그러면 이렇게 두 개가 만나면 뭐가 됐지요? 동그라미가 됐지요. 어, 저는 세모 모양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 두 개가 어떻게 하죠? 뾰족뾰족 만났더니 끝을 이렇게 접어줬더니 세모 모양이 됐어요. 어, 이번에는 어떤 모양을 만들어 볼까요? 선생님, 저는 물방울 모양을 만들어 볼래요. 그러면은 그냥 끝부분만 만나면 이렇게 물방울처럼 되지요. 자, 이번에는요, 어떤 모양을 만들어 볼까요? 길쭉길쭉 밀어서 이렇게 붙여서 여기 끝부분을 살짝 접어줬더니 물고기 모양 같기도 해요. 이번에는 또 다른 모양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리 친구들이 길쭉길쭉 밀어진 거를 가지고 어, 사랑해요 이러면은 뭐가 되지요? 하트 모양이 되지요. 이번에는 또 어떤 모양을 만들어 볼까요? 길쭉길쭉 만들어서 어, 이렇게 동그라미를 만들어주고 또 이렇게 동그라미를 만났더니 뭐가 됐지요? 그렇죠. 숫자 팔이 됐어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하고 싶은 모양을 결정해 주세요. 꼭꼭 꼭꼭 반죽한 다음에 선생님이 이렇게 종이판을 한 장 주실 거예요. 그러면 내가 먼저 여기 종이판 위에 내가 만들고 싶은 모양을 우리 친구들이 선으로 만들어서 여기에다 올려줄 거예요. 어, 저는 하트 모양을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꼭꼭 반죽해서 길쭉길쭉 밀어주세요. 영차 영차 밀어주세요. 하트는 아까 전에 어떻게 만들었죠? 동그라미에서 살짝 머리와 머리가 만나면 띵동 붙여주고 아래쪽도 뾰족해졌더니 어? 하트가 됐어요. 내가 만든 모양은 종이판에 올라가세요. 이렇게 했더니 어때요, 우리 친구들? 하트가 완성이 되었어요. 자, 이번에는요, 여기 하트를 만들었으면 살짝 살짝 눌러주세요. 종이판에 붙어질 수 있도록 살짝 살짝 눌러주세요. 내가 만든 하트 모양에 우리 친구들이 이 하트 속에다가 색깔을 칠해보는 놀이를 할 거예요. 여기에 똑같이 여러 가지 색깔들이 있는데 이 속에는 하트의 색깔과 다른 색깔을 넣어서 한번 색깔을 칠해보는 놀이를 한번 해보는데 어떤 색깔이 좋을까요? 보라색이 좋겠어요 하면은 이렇게 색깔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자, 보라색을 선택했는데 꼭꼭 꼭꼭 반죽해 주세요. 그리고 색깔 칠하기 놀이는 이렇게 색깔을 칠하는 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뜯기 놀이를 하면서 여기 하트 속에 색을 채워주는 놀이를 하는 거예요. 뚝 뜯어서 넓게 넓게 펴는 거예요. 그리고 붙여주세요. 뜯기 놀이를 이렇게 바닥에다 뜯어놓고 먼저 해도 돼요. 아니면 우리 친구들이 뜯으면서 바로바로 붙여도 된답니다. 뜯은 점토는 꼭꼭꼭꼭 눌러가면서 여기 하트 속에다가 꼭꼭 눌러주는 거예요. 뜯어서 띵동 띵동 하면서 붙여주는 거예요. 하얀색이 보이지 않게 조금씩 뜯어가면서 색깔을 채워주는 놀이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손가락으로 많이 많이 꼭꼭꼭 눌러주세요. 하얀 색깔들이 사이사이에 보이게 되면 우리 친구들이 보이지 않게 손으로 꼭꼭, 그리고 점토를 조금씩 뜯어서 여기 하얀색 보이지 않게도 붙여주세요. 남아있는 색깔도 모두 모두 위에다가 붙여서 꼭꼭 눌러주세요. 오늘은 손가락 끝으로 우리 친구들 손에 힘을 길러주는 놀이기 때문에 손가락 끝으로 꼭꼭꼭 눌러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때요? 내가 만든 하트선 위에다가 알록달록 색깔로 선택해서 색깔을 채워주는 놀이인데 다른 색깔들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또 다른 모양은 어떤 게 있을까요? 짜잔! 이거는 동그라미를 주황색으로 해서 만들고 노란색으로 색을 칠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다양한 모양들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다양한 모양들도 있고 여기 모양 보니까 어? 이거는 요리사 모자 같기도 해요. 자, 우리 친구들 어때요? 내가 하고 싶은 색깔을 선택하고 길쭉길쭉 밀기 놀이를 하면서 가운데 색깔을 채워주는 놀이 재밌게 한번 해보세요. 안녕!